안녕하십니까. 이번 학기 일반화약학을 수업을 하게 된 대덕대학교 군사학부의 이원주입니다. 지난 학기와 마찬가지로 이번 학기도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코로나가 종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학기도 아마 계속적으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조금 코로나 거리 단계가 좀 낮은 단계로 이제 밑으로 변화된다고 하면은 저희도 아마 온라인 수업에서 다시 오프라인 수업, 대면 수업으로 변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수업은 일반화약학에 대한 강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수업의 그 순서는 교수자 소개, 학사 관련 규정, 그 다음에 일반화약학 수업 내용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반화약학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이제 저희과 소속인데 우리과 소속이 아닌 학생들도 몇몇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자 소개를 넣습니다. 제 이름은 이원주이고 잠시만요. 제 이름은 이제 이원주입니다. 그리고 대덕대학교 군사학부 국방탄약과에 소속이 돼 있고 학교에는 2013년도에 왔습니다. 2013년도에 왔고 지금 일반화약학을 강의한 지는 약 9년째 되고 있습니다. 원래 전공은 화학이고 여기 학교에 오기 전에는 삼성전자 종합기술원이라는 곳에서 연구원 생활을 했었습니다. 현재 지금 이 PPT 강의 자료는 안 보이는데 현재 하고 있는 일은, 그러니까 하고 있는 관심 분야의 연구는 화약류 탐지입니다. 그래서 아마 PPT로 보시게 되면은 오른쪽 하단에 아마 이렇게 바이알병 같은 게 들어있을 텐데 그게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이제 화약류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죄송합니다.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화약류고, 이게 제가 이제 그 이번 학기에 그 맨날 강의실에서만 찍다가 연구실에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트북이랑 요 컴퓨터 화면이랑 왔다 갔다 하는데 아직 익숙치 않아 갖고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 빨간색 펜으로 보이는 게 지금 그 화약 합성하는 거고, 밑에 있는 게 이제 그 화약류입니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TNT고, 위에 이제 니트로글리세린, 뭐 그다음에 뭐 니트로셀룰로스 이런 걸 합니다. 지금 위에 여기 있는 게 저희 이제 그 화공실습실에서 화약을 합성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있는 거는 되게 오래된 사진이에요. 2010년이니까 벌써 10년 전에 사진이죠. 그래서 그때도 연구원 생활을 했고 화학을 합성을 했고 지금도 생활을 합니다. 얼굴이 조금 그때는 조금 더 젊어 보이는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화약류를 합성을 하고 화약류를 탐지하는 데 연구 관심이 있습니다. 이 탐지하는 것은 어디에 쓰이냐면은 공항에서 이제 그 폭발물 테러 방지를 위한 장비 또는 이제 군대에서 폭발물 탐지반이 폭발물을 처리하기 전에 폭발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작업에서 쓰이는 장비 개발에 사용이 됩니다. 혹 이제 일반화약학을 수업을 하다 보면은 화약학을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요걸 보고 교수님, 화약을 조금 저희한테 나눠주시면 안 되나요? 뭐 어떤 뭐 졸업작품전이나 아니면은 무슨 대회에 나갈 게 사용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일반화약학 수업에는 배우지 않는데 일반화약학 법규가 있어요. 총포화약법이라고, 총포, 도검 및 화약류 등에 관한 안전관리에 관한 총포화약법, 총포화약 도검 등에 대한 안전관리에 대한 법률이죠. 거기에 보면은 화약류를 소지하면은 여러분들이 15년 이하 1억 이하의 벌금을 물게끔 돼 있어요. 물론 불법 소지죠. 그리고 제가 만약에 화약류를 주면 불법 양도기 때문에 화약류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업을 끝나고 나서 화약류를 조금 그 졸업작품 전에 쓰겠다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못 드린다는 거 미리 사전 공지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 연구실은 그 2공간 202호입니다. 2공간 202호고 혹시 이제 이 수업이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화약류 관리 기사나 화약류 제조 기사 또는 육군, 육해공군 국방부 탄약 군무원 시험 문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진로 상담이나 자격증 취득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었고 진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제 메일이나 아니면 내선으로 전화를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날짜를 잡으시고 저랑 이제 면담을 하면 됩니다. 아마 학생들 오는 거는 거의 다 마다하지 않고 받아주니까 그렇게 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성적입니다. 이제 학사 관련 규정인데 중간고사는 30%, 기말고사 30%, 과제 20%, 출석이 20%입니다. 그리고 합계가 100%입니다. 이거는 학교에서 정해진 규정이고요. 제가 임의로 바꿀 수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지금 온라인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끔 돼 있는데, 온라인 수업을 진행을 하더라도 시험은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이제 8주차랑 15주차에는 대면 수업을 계획 중이에요. 대면 시험이죠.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밀집도가 높다고 하면은 강의실을 두 군데나 세 군데로 나눠서 시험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 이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꼭 대면 시험을 봐야 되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컨닝 문제랑 공정도 문제, 또 형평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면 시험을 보려고 합니다. 이 점 참조드리고, 시험 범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이제 시험 장소에 대한 거는 이제 LMS나 밴드를 통해 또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공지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과제는 지금 한국 화약과 역사 또는 한국 화약의 역사라고 돼 있는데, 이 레포트는 20%로 돼 있고 다음 장에 다음 PPT에 레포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석은 학사 관련 규정에 결석 4번을 하면은 이제 F로 나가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출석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석을 우리가 온라인으로만 하기 때문에 LMS로만 이제 출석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 출석을 LMS에 매주 접속을 해갖고 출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을 하시기 바라고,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당연히 안 보게 되면은 당연히 성적이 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F가 나가겠죠. 특히 이제 기말고사를 응시를 안 하면은 거의 100% F가 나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게 수업 교재입니다. 수업 주 교재는 제가 쓴 책입니다. 그래서 제목은 일반화약학으로 돼 있고 책은 구미서관에서 나왔습니다. 책은 2021년 5월에 출판이 됐고 기존에 있던 책들이 조금 화약을 공부하는 곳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화약 교재들이 되게 오래되고 또는 이렇게 적당한 교재가 없어갖고 썼습니다. 가격은 지금 15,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학생분들한테 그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책값을 최대한 이제 낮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조 교재라고 써 있는 게 지금 화약과 산업응용이라고 돼 있고 강추원 교수님이 썼습니다. 구미서관에서 있었고 이 교재를 갖고 작년까지 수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 화약과 산업응용 강추원 교수님이 쓴 책이 이제 절판이 됐어요. 그래서 책이 절판이 됐기 때문에 이제 책이 시중에 더 이상 안 팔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책을 구하시고 싶다고 하면은 중고 서점에서 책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약과 산업 화약학개론, 산업화약학개론, 그 다음에 한국의 화학 역사, 이제 민병만 선생님이 쓰셨고 아이워크 북위에서 되어 있는데 산업화약학개론과 한국의 화약 역사는 대학 교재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책을 바로 쓴 거고, 여러분들 대신 여러분들이 그 레포트로 지금 주어진 게 한국 화약 역사에 대해서 이제 하라고 했죠. 그거를 이제 여기 있는 민병만 선생님 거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에 어떻게 화약이 중국에서부터 넘어왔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뭐 화약은 어떤 공정을 처리했는지, 그리고 넘어와서 일제강점기 시대에는 어떻게 우리나라 화약이 발전되어 있는지, 이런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레포트는 요걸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강의 자료는 지금 보시고 계신 강의 자료는 이러닝 사이트, 대덕대학교 이러닝 사이트, LMS 사이트에 올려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매주차마다 그 해당되는 강의 이제 동영상과 그리고 PPT가 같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강의 자료가 이게 LMS의 단점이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은 그걸 다시 볼 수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1주차 거를 이제 PPT를 받아놨는데 그걸 분실했어요. 그리고 동영상을 다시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LMS는 닫혀 있기 때문에 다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밑에 보면은 그 네이버 블로그를 개설을 해놨는데 이 블로그에 여러분들이 그 강의 자료를 다시 다운받아 놓게끔 거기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동영상도 지금 이제 LMS에도 올려놓지만 유튜브에도 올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유튜브 주소를 타고 가서 동영상을 다시 보면 됩니다. 단 유튜브로 봤다고 해서 출석 체크가 되는 건 아닙니다. 요거는 보조용으로 여러분들이 강의 자료를 다운받고 강의를 다시 볼 수 있게끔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과제물에 대한 건데 그 주제는 한국 화약의 역사 또는 한국 화약 역사에 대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작성 방법은 아래 한글로 쓰시면 되고 5장 이내로 쓰시면 됩니다. 5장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겉장은 제외고 5장을 맞추라는 게 아닙니다. 5장을 오버하라는 얘기도 아니고 그냥 뭐 짧게 하실 거면은 한두 장 하셔도 되고 길게 하실 거면은 뭐 5장을 넘어가셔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한국 화약의 역사를 여러분들한테 숙제로 주는 이유는 적어도 화약학을 배웠으면은 한국의 화약이 어떻게 진행되어 있는지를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교수자로서의 개인 생각 때문에 이 과제를 드립니다. 아쉽게도 우리 강의에서는 한국 화약의 발달사, 한국의 화약의 역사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수업이 너무 그 공학적인 면을 벗어나기 때문에 그냥 화약의 역사는 배우긴 하지만 한국의 화약에 대해서는 배우지 않습니다. 글자 크기는 12포인트로 하시고요. 한 칸 바탕으로 해주시고 줄 간격은 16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출 방법은 중간고사 기간에 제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8주차에 제가 그 화약에 대한 그 한국 화약에 대한 과제를 드린 거를 제출할 수 있는 칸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런 메뉴를 만들어 놓으면 거기다가 한글 파일이나 아니면 PDF 파일로 탑재를 하시면 됩니다. 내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여러 가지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최초의 이제 화약, 그러니까 한국의 최초의 화약은 흑색 화약이죠. 그래서 최무선이 어떻게 조선시대에서 중국에서 화약을 배워왔는지에 대한 옛날 얘기죠. 그런 거. 그리고 화약이 들어오고 나서 화약을 어떻게 저장을 했을까? 조선시대에 어떻게 화약을 저장을 했고, 그 다음에 이 화약을 통해 갖고 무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근대 화약이 어떻게 발전되었을까. 그러니까 흑색 화약에서 진행이 돼서 지금 산업용으로 쓰고 있는, 군용으로 쓰고 있는 화약이 우리나라 최초의 공장이 어디에서 설립되었을까. 그 다음에 그 발달사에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을까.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정해갖고 5장 이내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일반화약학 수업 이번 학기에 다룰 내용인데, 제 강의는 조금 더 응용 분야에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순순히 여기서 졸업을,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화약에 대해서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연구원으로 가거나 그럴 분들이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보면 이제 대부분 이제 군인, 그래서 탄약직으로 군무원 부사관을 가던가 아니면 군무원을 가던가, 조금 이제 독특하게는 방산업체에 가던가 이럴 분들인데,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수업은 화약류 관리기사나 화약류 제조기사, 화약류 취급 기능사 를 초점으로 잡고 있어요. 그리고 탄약직 군무원 시험 과목으로도 일반 화약학이 되는데, 여기에 맞춰갖고 화약학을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화약류 관리기사에서 다루는 일반 화약학, 화약류 제조기사에서 다루는 일반 화약학, 화약류 취급기능사에서 다루는 일반 화약학, 탄약직 군무원에서 다루는 일반 화약학을 다루게 됩니다. 이 내용이 거의 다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보이는 게 하나만 따왔습니다. 산업인력공단 큐넷에 가서 화약류 관리기사에서 시험을 보는 일반 화약학에 대한 그 시험 범위, 출제 범위를 지금 갖고 온 건데, 여기 보시면은 화약류 제조, 화약류 성능 시험, 그 다음에 화약류 제조와 관련된 안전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세부 항목으로 뭐 개요, 화합 화약류, 혼합 화약류, 화공품, 안정도, 감도, 뭐 일효과 시험, 파괴 효과 시험, 폭속 시험, 안정도 시험, 화공류 시험, 기타 시험, 방폭에 관한 사항, 화약류 화학성 설비 및 안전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인데, 아마 이 수업을 다 다루게 될 거예요. 이 수업을 전반적으로 다 다루고 빼지 않고 얘기할 건데, 빼지 않고 얘기할 건데 그거를 맞춰갖고 책을 제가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책은 구미서관에서 나온 일반 화약학은 1장부터 11장까지 돼 있어요. 1장부터 11장까지 돼 있고 지금 챕터 12라고 돼 있는 얘 실전 문제는 책에 없어요. 저희가 강의가 이제 보통 15주 수업을 하게 되는데 15주 수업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가 빠지겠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13주 수업을 하게끔 돼 있는데 아마 그 저희 이 교과목이 2학년 교과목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실습을 한번 갈 거예요. 실습. 그래서 탄약 부대에 가서 탄약 저장고 및 탄 실제 이제 뭐 155mm 탄, 뭐 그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소화기 탄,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실제로 견학을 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업이 한번 대치가 되기 때문에 한번 빠질 거예요. 그래서 12주차로 이제 12주차로 수업이 되게끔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한 주에 한 챕터씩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주에 한 챕터씩 나가고 12주차에는 이제 이 책에는 담아져 있지 않는데 화약류 관리기사, 화약류 제조기사, 그 다음에 군무원 시험 과목을 위해서 객관식 시험 문제로 실전 예습 문제를 한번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험 문제는 기출문제랑 거의 흡사하게 제가 시험 문제를 만들었고 다음 책에 아마 업데이트가 될 건데 5회, 지금 실전 연습 문제로 5회차를 만들어 놨는데 몇 번이나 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수업을 좀 일찍 나간다고 하면 실전 연습 문제를 많이 풀 거고 못한다고 하면은 조금 풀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아마 화공품까지가 아마 중간고사로 될 거고, 밑에가 안정도부터 저장 취급까지가 이제 기말고사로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책의 특징은 화약학을 가르침에 있어갖고 이제 가르침인 게 강의를 하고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면서 이제 범죄에 사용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 교과목이. 그래서 화약류 제조 부분에 대한 거는 조금 간단하게 갑니다. 그래서 뭐 TNT나 아니면 니트로글리세린, 뭐 또는 뭐가 있을까요? 니트로셀룰로스 이런 것들은 아주 깊게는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그 시험에 대한, 그러니까 자격증 취득에 대한 것들 정도를 취득할 수 있게끔 그 정도만 들어갑니다. 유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화약의 역사는 시험 교과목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화약의 역사를 배우고 나면은 여러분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그 일반화약학 강의에 대한 소개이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화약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혹시 이제 강의를 보시면서 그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러시면은 언제든지 연락을 부탁드리고, 이번 학기도 공부 열심히 하셔갖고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